그래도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기술 이런 걸로 하자. 오늘 내용이 그런 거니까.
그러지, 그러지. 아이디어 하면은 또 생각나는 게 있어요. 우리가 언젠가 방송했던 그 젊은이들의 창업, 새로 해서 창업하고 성공한 사례 있었잖아요.
있었죠, 있었죠.
그 전북의 구글이라고 하던가요?
네.
그래서 그 어떤 친구들이 뭐 원룸에서 몇 명 모여가지고 우리가 이거 해보자 이렇게 해갖고 한 최고의 창업 성공 사례 아니었던가요?
이 대학교 다닐 때 뭐 제적당할 정도로 이 게임에 푹 빠져가지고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던 청년이 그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하기 위해서 이 게임 아이템을 팔려고 그러는데 이 게임 아이템을 파는 그 과정에서 이렇게 사기도 많이 당하고 거래가 좀 안전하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거래를 위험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친구 5명이 작은 그 원룸에 모여가지고 500만 원 가지고 창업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기업이 10년이 지난 지금 아이템 거래 중개 사이트는 물론이고 뭐 PC 게임 그 게임도 이 개발하는 전라북도의 아주 대표적인 IT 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된 거죠.